드디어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7주년 뽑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곳을 먹고 그 다음에 가띠오를 돌리도록 할게요. 할인 용석이 적용이 돼가지고 할인 뽑기가 적용이 돼서 용석이 좀 덜 됩니다. 그리고 무료 뽑기도 있고 티켓도 있으니까 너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스카웃 보고 가야 되는데. 자, 연출 나오나? 오! 일단 야무치가 없지만 천진반 차오즈 대표적인 연출이죠. 긴 에네르기파가 아마 LR 마정정말로 화났을 거예요. 오, 일성장군. 오, 일단 1판에도 없거든요, 일성장군은. 일단 좋습니다. 근데 메인 캐릭터가 가장 중요하죠. 메인 캐릭터만 먹으면 up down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치워야죠. 자, 제발. 자, 이거 갑투키 기대한다. 전에 1판에서 가띠오 나왔을 때 전 갑투키, 아이씨. 무료 뽑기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딱 나오면 예술인데. 보이스 연출은 먹으면 진짜 대박이긴 하겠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티켓 뽑기 간다. 한 번 더 해야 되네. 에이씨, 저렇게 티켓을 주사해놓은 거야. 어? 연출? 아, 연출이 아니 조합? 연출도 나오면 좋고. 오, GT 부스터 좋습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뽑기. 여기서 기대한다!
4시 코이데월이다. 오! 길다. LR? LR? 하나, 둘, 오, 긴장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일곱 번째 왜 얘냐. 여덟, 아홉, 열. 나오긴 했네. 다음 바티오로 가도록 할게요. 오? 오? 고맙다 드래곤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용석 좀 많이 썼거든요. 체감상은 1판보다 많이 쓴 것 같아요. 오! 코이데 오와리다의 합체 초배입니다. 바티오라도 일단 먹자. 소사 기우가 꿈이긴 한데. 하나, 둘. 아씨, 뭐냐. 넷, 다섯, 일곱. 배경 이건데 나와줘야지.